방사선 치료의 목적 및 특성. 방사선 치료는 감마선, 양성자 또는 알파 입자의 형태로 전리방사선을 사용하는 것을 바탕으로 하는 암치료법이다. 방사선 치료 기술은 고주파를 사용하여 암세포를 죽인다. 오늘은 방사선 치료의 목적 및 특성에 대해 살펴보자. 국립암연구소에서는 방사선 치료를 종양을 파괴하고 축소하기 위해 다량의 방사선을 사용하는 치료법으로 정의한다. 신체의 특정 부위에 있는 암세포를 죽이는 것이 목표이므로 국소치료법이다. 방사선 치료는 시작된 지 백 년 정도 되었다. 하지만 물리학, 종양학, 정보통신 기술의 많은 발전으로 인해 이러한 전문 분야도 크게 개선되었다. 이러한 변화는 품질 및 정밀도와 관련하여 치료 장비의 기술 개선에 반영된다. 방사선 치료의 작동 방식. 방사선 치료는 강렬한 에너지를 이용해 암세포의 디엔에이를 손상하여 내부의 작은 균열을 생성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되면 암세포는 더는 분열하거나 성장하지 못한다. 이 기술은 암세포를 직접 겨냥함으로 효과적이다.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더 빨리 번식하며 치료가 효율적으로 수행되면 방사선으로 인한 손상이 회복되지 않는다. 주변에 있는 정상세포도 방사선 치료의 영향을 받게 되지만 이러한 세포는 치료 사이에 치유될 수 있다. 한 번의 치료만으로 세포가 죽지는 않는다. 따라서 치료 과정은 며칠에서 몇 주가 걸릴 수 있다. 암세포의 번식 능력이 사라지면 신체가 자연적으로 암세포를 제거할 수 있다. 따라서 이러한 세포를 분해하여 폐기한다. 방사선 치료를 수행하는 전문가. 방사선 치료 과정에는 많은 의료 전문가가 관여한다. 일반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의료진이 있다. 방사선 종양 전문의 이러한 의사는 치료를 제대로 수행하도록 교육을 받은 전문가이므로 암에 대한 모든 방사선 치료를 감독하는 것을 담당한다. 방사선 물리학자. 방사선을 전문으로 하는 물리학자이다. 이들은 광선을 방출하는 장비가 제대로 작동하고 적절한 양의 방사선을 가하는지 확인하는 역할을 한다. 선량 측정사. 의사와 방사선 물리학자의 치료 계획에 도움을 준다. 방사선 기술자. 방사선 의료 장비를 조작하고 환자에게 지시를 내리는 것을 담당한다.
방사선 치료 간호사. 방사선 치료에 대한 특별한 교육을 이수했으며 환자에게 도움을 주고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 치료는 방사선 치료의 유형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사선 치료의 유형은 다음과 같다. 내부, 방사선원이 체내에 있을 때 외부, 종양을 향해 몸 밖에서 광선을 쬐을 때 전신, 방사선 약물을 사용할 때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 방사선 치료는 암세포 주위에 있는 일부 건강한 세포를 손상할 수 있다. 건강한 세포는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몇 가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러한 부작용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가장 흔히 경험하는 문제는 다음과 같다. 건조, 가려움증, 벗겨지는 피부 껍질, 물집 형성 몇 주 후에 사라지는 경향이 있음과 같은 피부 관련 문제, 지속적인 피로감. 부작용은 방사선을 쬐은 위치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머리와 목에 방사선을 쬐면 입안이 건조해지고 입과 잇몸에 상처가 생길 수 있다. 또한 삼킴 곤란, 뻣뻣한 턱, 메스꺼움, 충치 또는 림프 부종으로 알려진 부종이 발생할 수 있다. 방사선 치료를 가슴에 수행하면 호흡 곤란 또는 삼킴 곤란, 유방 및 유두 통증, 뻣뻣한 어깨, 기침, 발열, 가슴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 이는 방사선 폐렴이나 방사선 섬유화로 알려져 있다. 방사선 치료를 위장과 복부에 수행하면 메스꺼움, 구토 또는 설사를 초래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골반에 방사선을 쬐면 남성의 경우 설사, 직장 출혈, 요실금, 방광 자극, 발기부전 및 낮은 정자수를 경험할 수 있다. 여성 환자는 월경 변화와 초기 폐경 증상을 경험한다. 방사선 치료를 위한 전반적인 권장 사항. 방사선 치료를 시작하기에 앞서 의사에게 치료 진행 과정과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관해 물어봐야 한다. 아마 음식 섭취 문제나 메스꺼움과 같은 불편함에 대처할 수 있는 특별한 식단을 권장할 것이다. 신체는 치료 중 치유를 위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한다. 따라서 환자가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단백질과 칼로리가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보다시피 균형 잡힌 영양 섭취 계획은 신체 쇠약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된다. 피부도 방사선의 영향을 받는 첫 번째 기관이므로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담당 의사와의 상의 없이 로션이나 다른 피부 관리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권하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주로 상처가 생기거나 피부가 벗겨지지 않도록 방사선 치료를 받는 부위에 마찰을 일으킬 수 있는 고무줄이 없는 헐렁한 옷을 입는 것이 좋다.